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앤슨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피존 디스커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피존입니다. 디스커스는 이제 약산성에 사는 것이 좋고요. 아기 때는 굉장히 순한 편입니다. 사실 성어돼서도 좀 순한 편이에요. 네, 위에 보시면 이렇게 검은 점들이 보이는데 피존은 원래 저 검은 점들이 잘 관리해줘도 잘 생기더라고요. 지금 여기에 이거 두자 수초항이고요. 플래티하고 네온테트라, 여기 램프아이 한 마리, 그리고 러미노즈 4마리, 그 다음에 안시 4마리가 살고 있습니다. 이게 정경수초고요. 이거 원래 정리를 한번 해야 되는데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좀 지저분합니다. 요거는 부세입니다. 그래서 뒤에 보이는 저 꽃봉오리는 이제 곧 꽃이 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앞에 이거 수초는 카분바고요. 네, 귀엽고. 그럼 네온테트라 한번 봐보겠습니다. 네온테트라는 제일 싸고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. 네온테트라는 웬만하면 거의 다 합사되는데 뭐 육식어종이나 대형어, 시클리드 이런 아이들이랑만 합사 안 하시면 됩니다. 나중에 이제 피존 이 아이들 커지면 얘들 다 빼야 돼요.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. 요 놈이 러미노즈인데요. 균형을 잘 이룬다고 합니다. 러미노즈하고 하스타 코리도라스가 균형을 정말 잘 이루는데요. 네, 4마리밖에 없어서 그런지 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램파이 어디 갔냐? 네, 이 아이가 램파이인데요. 이 아이는 난태생 송사리과입니다. 네, 알로 낳지 않고 새끼로 바로 낳는, 그러니까 구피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런 아이고요. 눈이 반짝반짝거린다고 해서 램프아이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흔한 왁플래티고요. 이 아이도 난태생 송사리과. 저기 요인 이 아이가 삼각 플래티. 아직 유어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